이 화의 전체 내용은 기억이 안 나고 그 장면밖에 안 기억이 안 나.
어떤 거죠?
제이우소가 출근을 하는데 이제
네.
아,
경기장에 들어가는 장면에서 그 경기장 입장 요원이 누구시죠?
<laughs>
아, 제이우소입니다. 이거 저기 뭐 출입증 있으세요? 어, 없는데요? 제이우소 맞아요? 예.
아니 걔도 웃겨. 아, 왜, 왜 그렇게 그냥 당당하게 나와지.
웃긴 게 뒤에 있는 마크 마크
예.
마크 헨리.
예.
마크 헨리가 보증 서준다고
어.
예.
우선 들어가라고 해가지고 들어보냈잖아요.
예.
그니까
예.
아 물론 근데 경비원이 잘한 건 맞긴 한데
맞아요.
예.
뭔가 솔직히 경비원이 유도리 없기도 했어.
그니까 아니 보다 못한 netflix 제작진이 옆에서 아, 저 netflix 다큐 촬영 중입니다. 같이 들어가도 될까요? 이랬는데도 본인은 들어가셔도 돼요. 옆에 있는 사람은 안 돼요.
<laughs>
<laughs>
경비원이 잘하긴 했어. 근데 제이우소가 솔직하게 얘기해서 저희 그때 방송 컨텐츠상 로얄 럼블 때 제가 삼십 분을 깠거든요.
아이, 그럼요.
아, 맞아.
진짜 제가 삼십 분을 깠는데 무슨 내용으로 얘기했냐면 퍼포머로서 실력 키워야 된다.
네네. 아, 그쵸.
예.
그리고 아직 그 로얄 럼블 우승자로서의 그 아우라가 없다.
없죠.
그쵸.
챔피언 벨트 따도 문제다.
예.
삼 개월 동안 실력이 갑자기 늘지 않을 텐데 이거 어떻게 커버하냐.
맞습니다.
야.
온갖 문제점을 다 얘기했어요.
<laughs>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 예, 다 나왔어요, 이게.
언리얼 때 다 나왔어. 농담 아니고 언리얼 때 제가 뭘 느꼈냐면은 그때도 우리 얘기하긴 했지만 모든 컨텐츠 로얄 럼블 우승자 정하는 건 한 해 농사 중에서 첫 번째로 단추 잘 끼워야 되는 최고의
예.
그쵸, 그쵸.
기회 케이잖아요.
씨 뿌리는 거하고 똑같죠.
그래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때 로얄 럼블 우승자 정하는 그 회의 때 모든 시나리오 각본진부터 해가지고 스태프들이 다 참여해요.
그쵸, 그쵸.
그 긴 테이블이 다 가득 차요. 몇 명 서 있었어.
그죠.
거기서 누가 한마디 합니다. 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방송 보면 누군지 알겠죠? 제이우소 어떠십니까? <laughs> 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다 질색을 해.
그니까.
나
아, 아,
<laughs>
하는데 유일하게 그 얘기한 사람이랑 한 명이랑 트리플 H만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요.
네.
그러니까.
아.
그 유일하게 거, 정확히 제가 뭐 너무 강렬해가지고 그, 그 이십 명이 넘는 인원 중에 트리플 H랑 각본가 한 명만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요.
그,
어?
맞아요.
반전의 요소가 되겠다. 그래서 삼치가 그러면 이건 나 믿고 해달라는 식의 워딩을 쓴 다음에 멋있게 얘기하죠. 가서 제이 come on.
네. <laughs>
어? 오야가 부르네? 어, 가.
<laughs>
호야가 부르네.
오야가 불렀어. 어, 뭐, 근데 삼치가 사장이랑 느껴지는 게 삼치랑 개인 단독 면담을 하면 다 포즈가 좀 쭈구리가 돼요.
네.
<laughs> 그거 보시면 알 거예요.
포즈라니.
아,
제이도 그렇고
아, 포즈.
아,
샬럿도 그렇고 다 삼치가 부르면 살짝 쫄아 있어요.
쭈구리가 돼.
아.
예.
자기가 뭐 잘못했나? 아니 무슨 진지한 얘기 하실래? 진대 하나나?
뭐 해고당하려나 막.
어, 씨발.
<laughs>
그러니까 그게 다 일상 저기 회사 생활이랑도 연관이 되는 것 같아요.
돼 있어가지고 아무리 카메라
그쵸, 그쵸.
아이, 그렇잖아요.
들이밀어도
저희 그 일반 사원이어도 저희 대표님이 갑자기 저기 황 피디 그러면은
에? 아 나도
아,
무섭잖아요.
그지.
무섭죠.
연출자분이 부르면 연출님이 부르면 감독님이 부르면 쫄아.
아, 그쵸, 그쵸. 아, 그리고 또 생긴 것도 트리플 H가 위험 있게 생겼고.
현진 배우님 하면 어? 에? 키도
예.
음.
백팔십 넘잖아. 아무리 늙어도.
아니 힘도 있고 권력도 있고 심지어 또 고트야.
오.
나,
누가 안 쫄아요 이걸.
그치. 근데 제이한테 멋있는 말 할 때 저는 진짜 감동받겠어요.
아, 그쵸.
너한테
난 지금부터 너한테 날개를 달아줄 거야.
엔진인가 날개라고 하긴 했는데 그 좋은 워딩이잖아.
어, 진짜 날개 달아줄 것 같아 근데 진짜.
그 제이가 감격하잖아. 처음 말 못해요. 제이가 감격.
<laughs> 아니 걔도 예상치 못했던 거예요.
What?
아, 내가 로열 럼블 우승을 한다고? 전혀 상상을 못했던 거예요.
그 근데 제이 그, 그 대답도 멋있긴 했어. 보여드릴게요.
예.
야.
그리고 그리고 보차했을 때 나와요.
근데 보여준 게 이거야? 근데 <laughs> 보여준 게 이거야?
아마 보차했을 때 그 나와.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삼 편인가 사 편인가 이 편 그 사이에 제이가 그거 플라잉 그 보차하는 거
예.
아,
그거 각본진이 호되게 얘기해가지고 트리플 H가 자기가 잘 얘기하겠다라고 나온, 나온 장면이 나와요.
예.
아.
그때 느꼈어요. 아, 삼치도 있던 후회했겠지?
<laughs>
아니, 저, 그리고 뭐 로얄 럼블 우승하고 뭐 별 보여준 게 없어요. 뭐 일단 월드 헤비급 챔피언은 됐는데 저는 또 그걸 보면서 아, 또 사모하구나 막 그 생각을 일단 했어요.
그죠.
또 이제
그렇죠. 저희는 그거를 사무원 적폐라고 하기도 그랬으니까.
아, 그니까요. 그래도 뭐 아빠인 리키시는 되게 막 눈물도 흘리고 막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막,
우.
그리고 뺏기, 뺏겨서 다행인 것 같아.
어. 아, 좀 뺏겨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니까
뺏겨서 다행이야.
음.
그러니까,
오십 며칠 만에 뺏긴 거 그것도 또 확실히 정해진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했었고.
그러니까 나중에 이의 이 뒷얘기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과연 지나고 보면 이 사람들이 잘 된 일이었을까라고 생각을 할까? 라는
음.
음.
그 생각이 들더라고.
어, 그리고 어차피 로얄 럼블 얘기 나와서 이 화가 로얄 럼블에 대한 얘기를 다 풀로 보여주는데
이 회랑 삼 회랑 섞어가지고.
음.
어, 개인적으로 너무 안타까웠던 건 지금은 럭키 비키가 됐는데 그 당시에는 unlucky 비키였던 샬롯.
네.
네.
아, 샬럿 플레어.
아, 샬럿.
그니까
아니 이게 웃긴 게 사람 인생이 오 개월 만에 이렇게 바뀔 수 있나라고
아.
<laughs>
싶을 정도로 얼리할 때 보면 너무 불안해 보여요.
그니까 그때 당시에는 어떻게 보면은 또 티파니 스트랜튼이랑 갑자기 또
아,
맞아.
엮이는 게 또 발생하기도 했고, 그리고 그 사이에 발생했던 상황들 자체가, 그니까 스트랜튼이랑 어쨌든 얽혀야 되는 상황인 건데 나는 페이스를 기대하고 짜잔 하고 나타나더니 이 사람들이 나한테 욕을 하네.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오는 만감의 교차와 불안감이 거기서부터 시작이 됐을 것 같긴 해.
그쵸. 이거를 비교하자면 이천십사 년도에 바티스트가 딱 로얄 럼블 우승했을 때랑
아,
에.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을 받긴 했어요.
하필 십
오.
예.
년, 십일 년 주기로 똑같은 짓을 해버렸으니.
예. 아, 그니까요. 저도 좀,
그리고 그 당시에 그 또 나오잖아요. 아마 이화, 삼화 같이 연달아 나오는 게 여성 디비전 얘기일 텐데
예.
네.
그 저희가 그때도 얘기했던 티파니의 슛
네.
음.
개짓거리를 언리얼에서도 담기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서 백스테이지에서 실제로 트리플 H도 야 저거 누가 얘기한 거야?
아, 맞아요.
저거 진짜야? 저거 누가 각본 짰어?
각본에 있는 얘기야? 아니요, 제가 그냥 그냥 터트린 것 같은데요.
예, 프리스타일 한 건데요, 그냥 뭐 이렇게.
그 삼치 그거 빡칠 때 보면은
이거
예.
특징이 있는 것 같은데 헤드셋을 벗어요.
<laughs>
그리고 옆에 각본가 그 선배인지 동기인지 누군지 모르겠는데 같이 늙어가는 있잖아요.
예.
걔랑 계속 얘기해. 야 이거 누가 했어?
예.
누가 했냐고. <laughs> 그 걔도 삼치 진정하고 이게 우리가 한 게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리고 그리고 서서 항상 하는 습관이 있는데
프리차드, 아마 프리차드일 거예요. 브루스 프리차드.
네.
이게 그 어깨 어깨를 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테이블을 잡고 혼자 고뇌하는 시간을 한 일, 이 분 가지더라고.
아, 약간 맞아요.
헤드셋 벗고 나서.
고릴라 포지션에서 아, 예.
어, 어 맞아. 고릴라 포지션에서. 그리고 대체적으로 이 사람이 경기 진행이나 하는 그 옆, 삼치 옆에 있는 사람이 진행을 많이 하잖아요.
예.
예.
진짜 여- 조연출이 더 일 많이 하는 것처럼 일, 이 분 동안 빡치 있으니까 집중이 안 되니까 옆에서 지휘하고 혼자 이렇게 한숨 쉬고 그 머리 이렇게 부여잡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한숨 계속
그죠.
아, 머리가 머리가 있어요?
쉬는. 아니, 미간 미간 미간.
<laughs> 머리가 있어요?
슬픈 현실.
<laughs> 아, 깜짝 놀랐네.
어.
머리가 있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것도 이제 트리플 H가 각본가를 붙잡고 쟤네들이 사과하게 시켜.
<laughs> 아, 맞아요. 좀
사과, 사과하게.
진짜 포스이긴 했어.
좀 심하긴 했어요. 근데 진짜.
아 근데 너무했어.
그러니까요. 이거.
이혼한 남편 얘기에다가 그것 막 상대방 그것까지는 언리얼 때도 그래서 비난 엄청 많이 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제 열받아서 바로
제가 말씀하게 좀 한번 집중해
어.
어, 그, 그래가지고 그 마지막에 경기 끝나고 나서 근데 둘이 화해한 것 같더라?
주세요. <laughs>
시킨 거지.
화해는 했지.
<laughs>
시, 아마 시킨 게 높을 거야.
아.
미스테, 미스테리오가 얘기했던 게 맞지. 그 회사 사장에다가 고트에다가 거의 덩치 큰 아저씨 와가지고 야 사과해라.
와. 야, 사과해라.
그럼 누가 사과 안 하겠냐고.
이게 만약에 화해를 한 거였으면 레슬매니아에서 경기를 그따위로 펼치고 우리가 욕을 하는 일이 없어야지. 이거는 화해를 한 게 아니라 화해를 시킨 거지.
음. 아.
아,
그러니까 회사 차원에서 화해를 시킨 거랑 개인의 앙금이 남아있는 거랑 차원이 다르다니까.
네.
오케이.
왜냐하면은 그 예체능하는 사람들은 파트너나 작업해야 될 사람한테 앙금 생기면 진짜 속된 말로 좆된 거예요.
네.
그쵸, 그쵸. 약간 좋은 게 안 나오고 또 이것도 비유하자면 또 레슬매니아 이십이죠.
진짜로.
브록 레스너하고 골드버그 경기가 이제 회
네. 역대 최악의 망경기.
개똥만 얘기하네.
그쵸. 회사에 그냥 단순한 이유예요. 회사에 앙심을 품어가지고 야, 우리 경기 제대로 해보자가 아니라 야, 그냥 어,
경기 개판 놓자.
에이 좆대 봐라 씨바 하면서
망쳐오자. 어.
난 모르겠다.
그냥 난 모르겠고 난 육천 명 관객 뭐 육만 명 관객이나 그딴 거 모르겠고
<laughs> 그리고
그냥 망대 막 할래.
그리고 두, 그리고 둘 다 나가버림 회사.
어
예.
<laughs> 나가버림.
탈단 탈단인데.
나가버림. 그러니까 앙심을 갖고 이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그냥 아 그래 내가 화해해준다 하고 이제 경기는 그렇게 망친 것 같아요.
아이.
제가 봤을 때는.
예.
아,
음.
근데 저는 언리얼 시즌 투가 나온다면 샬롯이 행복해야 하는 알렉사 블리스랑 행복하게 레슬링하는 그 비하인드 컷은 꼭 보고 싶어요.
그거
진심으로.
아,
네.
어, 진짜.
샬롯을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그쵸 그쵸.